이것 좀 배워갖고 가서 심으세요.
아이고, 저 고추 농사를 왜 지어요? 아, 얼마나 힘든데 안 돼요. 야, 여기는 우리 권사님 고추 농장입니다. 고추가요. <laughs> 한번 봐볼까요?
와, 와, 한 뼘, 한 뼘.
우와, 이거 한 뼘. 한 뼘이 아니지. 한 뼘하고도 내 손으로 한 뼘하고도 남잖아요.
어, 넘어. 아, 많이 나오겠다.
와, 와, 아이고야.
진짜 가루 많이 나오겠다.
Oh my God. 고추가 막 주렁주렁 했습니다.
저 밑으로 이렇게 비춰봐.
아, 예, 예. 한번 봐보세요. 와, 권사님이 고추 따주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렇게 고추 따주고 가야 돼.
Oh my God.
워메, 여기도 뭐가 있네.
어, 근데 맘대로 못 따요. 왜냐면은 잘 익었는가 안 익었는가 잘 모르잖아.
빨간 것만 따면 돼.
<laughs> 이야, 고추나무가요, 우리 키보다 커요.
조금 파란 것도 빨개져요. 빨개져. 그래, 빨간 것만 따면 돼. 여기 양배추도 있어.
이야, Oh my God.
오인가? 참이 아니야? 참이.
아이고, 여기 벌레가 안 앉았나? 고추 파먹고 있는 것 같은데, 벌레가. 이거 잡아줘야 되겠죠? 이거 제가 한번 잡아줄게요. 약을 안 치나 봐요. 벌레가 이거 파먹고 있네. 아이, 잡았다. 빠르게 잡았다. 잡았다, 잡았어. 이런 거 잡아줘야 돼요. 벌레가 고추에 다 앉아가지고 파먹고 있네. 이야, 고추 농장 한번 봐보세요. 고추가 막 이렇게 커요. 와, oh my God. 끝도 안 보여요. 끝도 안 보여. 와, 고추 농장이었습니다. 야, 여기. 아, 이렇게 잘 됐네요. 아, 고추, 이 고추를 이게 농사 짓는다는 게 얼마나 힘든 건 알기 때문에요. 저는 고추 농사를, 아, 못 짓죠. 힘들었어. 이야, 고추 농장. 우와, 한번 봐보세요. 키가요, 저보다 커요. 이야, 엄청납니다. 이야, 마스타 농장이었습니다.